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레고 피규어를 소개할 건데요. 어, 저희 집에 이거 말고 피규어가 더 있는데 찾기 좀 귀찮아서 이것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퓨노죠? 퓨노. 아, 퓨노가, 어쨌든 퓨노는 아니까 이것도 이렇게 세 개 같은 거고요. 점퍼, 점퍼는 이렇게 두 개 같은 거. 이거 옷은, 야, 이거는 레고 슈퍼맨, 슈퍼맨 나오는 얘기인데 그 뭐라 해야 되지? 어쨌든 뭐 이거, 자, 이 뒤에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거 펜 거죠? 이거 펜 거 드디어 망토를 찾아왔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그렇죠? 다 아시다시피 다 알겠죠? 이번에 아이언맨, 이게 마크 사십일이라 했던가? 어쨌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다 설명하기 그렇고, 네, 슈퍼맨. 그리고 이게 무기, 이거랑 이거 얘를 설명할 건데, 이게 얘랑 합체가 되는 거예요. 이 망토하고 쪼쪼쪼 짜짜짜짜짜짜짜 아이고 짜짜짜짜짜짜짜짜짜 이걸 이마트 가다 보면 아주 쉽게 구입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건 트랜스포머. 잠시만요.
네, 계속하겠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에 한 에보 머신인데 보여드립니다. 자, 여기 에보 머신. 에보 머신 팔이 좀 말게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제 이게 이렇게 하면 날아갑니다. 가지고 와요. 계속 소개해볼까요?
바로 짜잔!
고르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오, 옵티머스. 이거 막 문구점 같은데 보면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정품으로 된 것도 있고 짝품으로 된 것도 있어요.
음, 그리고 이거 이 바퀴가 잘 빠져요.
잘 까지는 이
바퀴가 빠져가는 거예요.
이 몸통 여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닌자고.
올드죠, 올드.
판타지에서 나오는, 아니 롤게임에서 나오는, 뭐라 해야 되지? 어쨌든 그, 그런 게 있어요. 얘가 배트맨인데 얘가 경찰 분장을 하다가 배트맨한테 걸려서 이거 가면을 벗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 대충 설명 알겠죠? 드로이드. 잠깐만요. 자, 드로이드. 이거는 두고두고두고두고두고 일단 이거 먼저 설명. 이거는 배트맨 가면이죠. 짜잔! 이, <coughs> 이 슈트가 어, 배트맨 수영 뭐 물에 가는 슈트라고 합니다. 이건 검은색 짜잔. 자, 여기 봐보시면 보이시죠? 이게 철갑이어갖고 총알을 튕겨내는 성격이죠. 아주 딱딱한 슈트예요, 이게. 난 배트맨의 또 적인데 이거 막 배트맨 레고 영화 같은데 보면 얘가 나올 거예요.
이제
예, 배트맨 조수? 조수라고 하면 되겠죠.
머리, 머리 스타일이 좋아요. 자, 그리고 대충 캐릭터는 알고 있고요. 이제 무기를 설명하겠습니다.
어, 일단 목에 뭘 보여드릴까? 자, 이거. 자, 이것만 오늘 설명할 텐데, 이게, 그 뭐지? 제가 그냥 심심해서 안 돼갔는데, 이게 에보한, 에보한테 끼어가지고, 어, 네, 조금 해볼 거예요. 그냥 이렇게 설명해서 한 개씩 만들면 좋을 겁니다. 그리고 댓글로 무슨 말을 남겨주시면은 뭐, 뭐 다른 거 다 뭐 설명해 드릴 테니까 댓글로 남겨주시던가 아니면 안 남겨주셔도 되겠습니다.